쌀뜨물입니다. 쌀뜨물에 육수를 내주겠습니다. 다시마 두 쪽 들어갔습니다. 멸치도 한 열 마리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오늘은 배추 된장국을 끓여 보겠습니다. 알배기 배추 속대로 준비했습니다. 겉껍데기보다는 속으로 끓이는 게 훨씬 달고 맛있는 것 같아요. 함께 들어갈 재료입니다. 표고버섯 다섯 개, 홍고추 하나, 마늘 다섯 개, 조개살 백 그램입니다. 여기 대파 하나 정도 썰었습니다. 육수물을 일곱 컵 부었습니다. 된장입니다. 된장 두 큰술 넣었습니다. 국간장도 한 큰술 넣었습니다. 참치 액젓 한 큰술 넣었습니다. 여기에 버섯 썰어 놓은 것도 함께 넣어주고요. 마늘입니다. 마늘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요거는 조개살입니다. 냉동 조개살을 샀어요. 조개살도 좀 넣고요. 한 소끔 끓여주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 넣겠습니다.
여기에 대파도 좀 넣어주고요. 벌써 이제 밭에 있는 밭, 이 대파들이 다 얼었어요. 그래서 냉동 대파를 넣었습니다. 홍고추도 함께 넣어 주었습니다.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간이 아주 딱 좋네요. 맛있습니다. 달큰 국물만 해도 벌써 달큰합니다. 쉽고 간단하게 배추 된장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